안녕하십니까. 잘 싸우는 변호사 김범식입니다. 오늘은 이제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피해를 입으셨을 때는 어떻게 조치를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뭐냐면은 보이스피싱 의심이 되면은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피해 사실원이라는 걸 만들어줘요. 그럼 이걸 가지고 은행에 갑니다. 은행에 가서 제가 어디로 송금을 했는데 이게 보이스피싱 피해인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은행에서 해당 계좌를 묶어주는데, 이 계좌를 묶어두면은 이제 출금이 안 되겠죠. 당장에 돈이 없으면 어쩔 수 없는데 보이스피싱 범죄 같은 경우에는 돈을 빼는데도 시간이 좀 걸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빼기 전에 만약에 딱 묶어버리면은 거기에 생각보다 또 많은 돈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이 계좌가 묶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부당이득 반환 소송이라고 해서 내가 여기에다가 돈을 쓴 거 자체가 얘가 돈을 가지고 있을 법률상 근거가 없는 돈이니 이거에 대해서 반환을 청구해달라 라고 해서 반환 청구를 해서 돈을 돌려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행하는 사건들 중에서도 계좌를 묶었는데 거기 돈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돈을 돌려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사항을 변호사 없이 혼자서도 가능한 거예요.
아니요, 같이 왔다 갔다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게 급하게 터지면은 제가 해드린 거는 같이 조사에 가가지고 이 사건 사고 사실원이나 요거 피해 사실을 같이 조사를 받고 또 다시 은행에 넘어가가지고 신청하시는데 본인이 신청하셔야 되거든요. 요거를 어떻게 하라고 제가 코칭을 드립니다. 나중에 저희가 민사소송을 저희가 만들어가지고 넣어드리면은 이제 해당 돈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보이스피싱 일단 넘어가고 나면은 돈을 바로 옮겨가지고 피해를 피할 수 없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빨리 조치를 취하면 취할수록 이 돈을 다시 가지고 올 수 있는 확률은 점점 더 높아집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거는 의미 있는 대출을 갚아주고 좀 더 좋은 금리로 바꿔주겠다는 그런 것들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반드시 좀 알아주셨으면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대출을 받기 위해서 이 보이스피싱에 당하게 되거든요. 대부분 어떤 거냐면은 이거 대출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수수료 얼마가 들어가지고 수수료 200만 원 보내십시오 하고 하면 200만 원 보내요. 근데 200만 원 보내고 나니까 수수료가 좀 모자르네요. 요거 받으시려면 300만 원 더 보내십시오. 대환을 뭐 1억을 해준다 해서 다 넣어줬는데 돈이 안 들어오니까 급한 마음에 더 계속 넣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정신 차리고 보면은 다 사기인 거를 늦게 인지를 하게 돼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 문자 이런 거에 대해서 절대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1금융권, 2금융권, 3금융권 점점 이렇게 갈수록 금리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금리가 낮으면서 아래 금융권에 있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이런 어떤 대출을 빙자한 보이스피싱범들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 옛날에는 뭐 전화를 통해서 뭔가 누구를 납치했다 그래서 몸값을 요구하거나 이런 것들을 흔히 보이스피싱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뭐 중고나라 사기, 인터넷 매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하는 사기들을 대부분 이제 피싱 범죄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싱 범죄가 나날이 늘어나고 있고 중고나라 사기 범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고나라 사기도 작은 금액이라고 우습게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신고를 좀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도 12만 원 사기를 당한 적이 있어서 바로 그 다음날 신고를 했더니 결국 이 사람 잡혔어요. 신고를 해놓지 않으면은 안 잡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신고를 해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게 바로 신고를 하셔라. 경찰서에 가서 피해 사실원을 받으셔라. 이걸 가지고 은행 가가지고 계좌를 묶어달라고 해라. 변호사를 찾아와서 민사소송을 걸어달라고 해라. 최대한 빨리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이제 피해 금원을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은 높아진다. 보이스피싱이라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반드시 신고를 해놔 주셔야지 잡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 전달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이스피싱은 정말 없어져야 되는 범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불경기 때 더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주셔야 되는 거는 더 싸게 해주는 대출이 우리가 검색하는 거 외에도 있을 수는 없다라는 부분 정도만 확실히 아시고, 내가 믿고 싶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이 상황이 이런데 뭔가 햇살처럼 뭔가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있을까라는 어떤 희망 때문에 보이스피싱 범죄에 연루가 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은 없다는 것을 본인도 잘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괜한 희망을 가지셨다가 범죄에 연루되는 일이 없으시도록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법률사무소 대련 김범식 변호사였었고요. 이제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대련과 함께면 잘 대련, 뭐 이렇게 제가 밀어보고 있는데, 어떤 일이 필요하시거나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언제든지 대련과 연대하시고, 어떤 일이든지 잘 안 풀리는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희 대련과 함께하면 다 잘 대련이라는 어떤 문구를 전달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